추가인 스파이스 32 카운트 포워드 임프로버 레벨입니다. 12시에 리스타트 한번 있습니다. 섹션 1 스케이트 스텝 오른발부터 오른발 스케이트 왼발 스케이트 대각선 앞으로 오른발 포워드 샤프트 왼발 스케이트 오른발 스케이트 왼쪽 대각선 앞으로 왼발 포워드 샤프트 섹션 2 제즈박스 오른발 크로스 4분의 1 턴에서 왼발 리커버 왼쪽으로 4분의 1턴 하면서 오른발 사이드 셔프 섹션 3 왼발 비하인드 크로스 사이드 크로스 삼바 크로스 사이드 리커버 오른발 크로스하고 오른쪽으로 4분의 1 턴에서 왼발 백 오른발 백 포니 스텝 백 히치 4 왼발, 백나, 리커버, 오른쪽으로 이분의 1, 샵, 풀, 턴. 오른발, 빅스텝으로, 백, 놓고, 왼발, 드래그, 볼, 워크 워 k 카운트, 5, 6, 7, 8, 1, 2, 3, and 4, 5, 6, 7, and 8. 1, 2, 3, 4, 5, 6, 7, 8 리스타트는 5월 12카운트 후에 4카운트 스텝 틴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5, 6, 7, 8 1, 2, 3, 4, 5, 6, 7, 8 1, 사이에 놓고 스웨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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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암액션 해줍니다. 그런 다음 리스타트. 하나,